안녕하세요. 매버릭바이크 대표 김태성입니다. 매입, 대차, 판매, 위탁 판매까지 모두 가능하며 문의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의 바이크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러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스포스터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아이언다운 감성을 가진 모델입니다. 바로 할리데이비슨 아이언 883 2020년식 실매물입니다. 아이언 883은 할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도 감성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께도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입니다. 883cc V-twin 엔진은 출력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저회전에서 묵직하게 밀어주는 토크감이 확실하고 엔진 박동이 그대로 느껴지는 할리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려줍니다. 이번 차량은 2020년식 주행거리 11,000km로 실제 보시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포인트는 옵션 구성입니다. 옵션만 약 900만원이 투입된 매력적인 아이언 커스텀 사양입니다. 먼저 엔진가드 옵션, 외관적인 볼륨감을 살려주면서 실제 주행 중에도 차체 보호 역할을 확실히 해주는 파츠입니다. S&S 흡기 옵션, 엔진 흡입 효율이 개선되고 스로틀 반응이 더욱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 기름탱크 커스텀과 크롬 반만세 핸들 옵션, 아이언 특유의 낮고 와이드한 자세를 만들어주며 시각적으로도 존재감을 확실히 살려줍니다. 스위치 뭉치와 레버 마스터 실린더 크롬 파츠 옵션, 전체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핸들 그립과 시트 옵션, 라이딩 시 체감되는 편안함을 높여주고 장시간 주행에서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사운드를 완성해주는 반스 머플러 옵션, 할리 특유의 묵직하고 깊은 배기음을 아주 잘 살려주는 구성입니다. 계기판 커트와 RNS 주유캡 옵션, 디테일한 감성 포인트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은 전체 구조 변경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로 추가 작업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한 매물입니다. 판매 가격은 1,300만원입니다. 옵션 구성, 주행거리, 관리 상태까지 모두 고려하면 매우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옵션 및 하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버릭은 단순히 오토바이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신뢰와 정직 그리고 고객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고 차량은 절대 판매하지 않으며 모든 차량은 엔진과 미션 점검 후 출고됩니다. 출고 후 2개월 또는 2000km까지 무상 AS를 제공하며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가 30% 미만이면 교체, 엔진 오일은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교환해드립니다. 또한 위탁 판매, 매입, 대차도 하고 있으며 매버릭은 오토바이 정비까지 가능하니 언제든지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할부 조건도 확인 가능합니다. 아이언 883 특유의 묵직한 감성, 그리고 완성도 높은 커스텀, 할리데이비슨 아이언 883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오토바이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버릭이었습니다.